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귤항공 2기 강민정.
박광근.
감귤랜 가이드 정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딘가요, 여기가 지금?
저희는 지금 아침 미소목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감귤항공에서 항상 못 보던 얼굴이.
네, 저는 감귤랜 가이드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정수연 승무원인데요. 오늘은 감귤항공 팀을 도와주러 제가 같이 왔습니다. 저희가 송아지 먹이주기 체험을 하러 갈 건데요. 여기서 저희가 팁을 하나 드리면 제주항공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께서 저희 에어카페를 이용하시면 요 영수증이 나오거든요. 이걸로 송아지 먹이주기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체험하러 가볼게요.
뿅!
고고싱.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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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네, 우유주기 체험을 하게 될 건데 자판기에서 우유를 뽑아야 되거든요. 자판기가 뭐 카드 결제도 되고요. 현금 결제도 되니까 원하시는 번호를 누르셔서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와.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우유통.
이 고무 마개를 덮어놨어요. 그래서 체험하시기 전에 꼭 마개를 벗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그럼 얼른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네요.
에어카페 영수증 가지고 왔는데 먹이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네, 맞습니다. 지금 큰 송아지 먹이주기 하실 수 있는데.
아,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이도 받고 우유도 받았으니까 한번 체험해보러 가시죠. 가시죠.
짜잔! <laughs> 어떡해, 누구 주지?
예.
다 주고 싶다. 나린이. 아, 먹는다, 먹는다.
너무 잘 먹어. 너무 귀여워.
<laughs> 애기들이 당기는 힘이 엄청 세요.
이거 신종 ASMR입니다. <laughs> 배가 많이 고팠나 보다, 얘들.
다
다 먹었습니다. 이제 끝. 입 떼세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너무 금방 먹었어요.
먹었습니다.
나이를 먹었는데도 이게 너무 재밌고 너무 귀엽고 생각보다 이 우유를 빠는 힘이 세거든요. 너무 어린아이들이 하실 때는 옆에 보호자분들이 같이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가족 단위 분들한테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꼭 한번 오시면 만족스러운 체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이런 거는 도시에서는 체험을 못 하잖아요.
그쵸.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어휴, 지나가는데 다 또.
여기, 여기.
<laughs>
동물농장이에요?
여기 뒤에 보시면 포니도 있거든요. 포니? 다양한 동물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체험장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가시죠.
네.
아, 얘네 너무 귀엽다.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
사장님, 여길로 가면 큰 송아지가 있나요?
네, 바로 앞에 보시는 애들이 먹이주기 체험하는 송아지들이거든요.
<laughs>
한 10개월 정도 된 친구들이거든요.
10개월인데 이렇게.
강아지들을 이용해서 덜어서 주시면 돼요.
아, 수빈이 되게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채은아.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너네 좀 전에. <laughs>
송아지들 힘이 세다고 했는데 수빈이 채은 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힘
수빈 씨, 세은 씨.
갑자기, 아이고, 아이고.
진짜 세고. 채은 씨, 채은 씨 이리 오세요. <laughs>
어제 굶었나 봐.
확실히 애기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그 도시에서 이렇게 큰 소를 볼 일이 없는데 진짜 힐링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제주항공 타셔서 에어카페 구매만 하셔도 이렇게 먹이주기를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영수증 꼭 버리지 말고 챙겨주세요.
이런 아침 미소 목장과 콜라보를 하는 제주항공의 능력, 선견지명 <laughs> 최고입니다.
지금 세원님 창피하시는 거 아니에요?
먹이주기 말고 다른 체험이 있다고 하죠?
만들어진 치즈로 피자를 만드는 클래스가 있고요. 우유를 이용해서 아이스크림을 만드는 체험을 할 거예요. 같이 가셔서 즐겁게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네.
피자 맛있겠다. 가시죠, 가시죠.
저희는 송아지 먹이주기 체험을 다 끝내고 저희가 어딜 왔죠?
피자.
<laughs> 지금 유치원 선생님이랑 애기가 대답하는 피자.
피자.
<laughs>
네, 제가 오늘 같이 만들고 설명해드릴 피자는 페퍼로니 피자인데요. 우선은 가장 기본인 도우가 준비돼 있고 토마토 소스를 이용해서 만들 거고요. 양파, 콘, 그리고 페퍼로니, shred라는 거예요. 저희 목장 우유를 가지고 만든 치즈. 이 모짜렐라 치즈가 저희 원유의 99%가 들어있고 가염 0.1%가 들어있는데 그냥 뜯어서 한번 맛보셔도 돼요.
진짜요?
그러니까 생치즈라서 한 번씩 맛보셔도 돼요. 지금 이렇게. 네. 원유가 99%.
맛있다.
그럼 이제 도우에다가 토마토 소스를 먼저 부어주시면 됩니다. shred는 집어서 이제 골고루 뿌려주시면 돼요. 토마토 소스 위로.
뿌려주시죠.
그 다음에 양파를 올려주실 거예요. 양파도 똑같이 펼쳐서 놔주시면 돼요.
저는 양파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건가요?
편식하면 안 됩니다.
좋아하는데 조금 약간 아니에요. 저 좋아하는데. <laughs> 네.
<laughs> 콘도 똑같이 위에 덮어서 올려주시면 돼요.
멋있을 것 같아요.
네.
모짜렐라를 넣을 건데 손으로 뜯어서 넣어주실 거예요. 마지막에 페퍼로니를 올릴 건데 겹쳐서 올려주시면 돼요. 그 위에 제가 치즈를 하나 뿌려드릴 건데 이 치즈는 고다 치즈라고 해요. 이게 36개월 이상 숙성된 치즈라서 넣게 되면은 풍미가 훨씬 강해져요.
피자를 오븐에 넣었고 이 피자가 구워지는 동안 15분 정도 걸린다고 하시거든요. 그동안 저희는 두 번째 메뉴인 아이스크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거품기를 가지고 딸기 먼저 으깨주실 건데 딸기를 으깰 때는 콩콩콩콩 때려서 먼저 으깨주시면 되거든요.
제가 미니 냉동실을 가지고 왔는데 얼음이랑 소금이 들어있는데 소금을 섞어주면은 마이너스 20도까지 떨어지게 되거든요. 섞게 되면은 주위에 열을 흡수한다고 해서 흡열 반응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잘 흡수하기 위해서는 얼음이랑 소금을 잘 섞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볼 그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거품의 양에 따라서 부드러운 게 달라지기 때문에 맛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왕이면 거품이 엄청 많이 생기게 해주시면 돼요.
저희 이따가 누구 게 더 맛있는지 한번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크로스핏 하시는 분이랑 저랑 하는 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분노의 휘핑질.
민정님 꿀팁 드릴까요?
네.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걸 이렇게 해보세요. 그럼 더 빨리.
아, 감사합니다.
드셔보시죠.
밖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이랑 똑같은 맛이에요.
저랑 선생님이 엄청 열심히 만들었더니 굉장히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졌어요.
재밌습니다. 오셔가지고 꼭 체험하시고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셔서 아이스크림도 만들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도우가 진짜 바삭바삭해요, 선생님.
씹으면서 바로 양파 맛이랑 옥수수랑
재료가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입맛이 상당히 까다로우시거든요.
맞아요, 저는 조금 짜요. 달지도 짜지도 않고 <laughs> 딱 적당하고.
근데 여긴 진짜 올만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제일 좋았어요.
연인 아니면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시니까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또 놀러 오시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직접 만드니까 또 재밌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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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런 좋은 카페에 왔으니까 디저트가 빠질 수 없잖아요.
네, 그럼요.
맞습니다.
달달한 걸 먹어줘야죠. 저희 제주항공이 발빠르게 데려온 밀크쿠키랑 랑그드샤입니다.
저희 비행기 타시면 이 쿠키를 에어카페에서 드실 수 있습니다.
되게 맛있다고 평이 자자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기내에서도 많이 주문을 하시는데 내리실 때 다시 재구매를 하시는 분이 계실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좋은 상품입니다.
오.
이 밀크쿠키는 저희 회사랑 같이 제작을 한 상품입니다.
그럼 저희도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궁금한데? 우와!
귀여워.
예뻐!
아, 그림은, 크림이 다 달라.
오, 달라, 달라, 달라.
<laughs> 크림이 다 달라요.
진짜 너무 달지도 않고 맛보면 그 코로 우유 냄새 난다 그래야 되나?
우유잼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 우유잼이. 약간 사브레랑 되게 비슷한 맛이에요. 먹을수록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되게.
그렇게 달지 않아요.
남녀노소 딱 좋아할 맛.
아예 항생제가 안 들어가는 신선한 우유로 만든 쿠키여서, 그리고 동물복지 인증을 받은 목장이 여기가 최초라고 해요.
맞습니다.
근데 사실 요게 진짜 많이 나가더라고요.
랑그드샤가 요즘에 제주도에서 인기가 정말 많은 제품이라고 해요.
제 생각에 이거 승무원들이 더 많이 사 먹거든요.
이다지.
짜잔! 우유잼인 것 같은데 엄청 잘 샌드돼서 맛이 어우러지네요.
초코다스의 원조가 이 랑그드샤라고 합니다.
랑그드샤가 고양이 혀라는 뜻이래요. <laughs> 그만큼 부드럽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모양이 좀 까끌까끌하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밀크 쿠키는 단맛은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고 우유의 담백한 향과 더불어서 식감이 좀 더 바삭한 느낌이고, 랑그드샤는 확실히 달달한 맛도 있고 식감은 약간 좀 더 부드러운 느낌?
바삭하고.
제주항공 타시면 꼭 구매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정말 자신 있는 상품입니다.
쇼호스트.
네.
야, 쇼호스트도 상품하면 무조건 강민정 쇼호스트. <laughs> 품절 임박.
없을 수도 있으니까 빨리 구매해주세요.
이제 소들을 방목해서 키우기 때문에 소들이 스트레스가 없어서 더 건강한 우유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죠.
맞아요.
네.
제주항공을 이용을 하시면 언제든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쇼호스트 또 나왔다, 쇼호스트.
네. <laughs> 꼭 한번 구매하셔서 드셔보시면 좋겠어요.
<laughs>
저희 아침미소 목장 즐겁게 투어 해봤는데요. 다음에 제주도 오시면 꼭 방문해보시고 제주항공과 감귤항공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뿅. 자, 이제 사진 찍자, 사진.
아, 나 이거 하나 더 먹을래, 나는.
여기.
너무 맛있으니까.
이거를 먹고 카페도 한번 더 갑시다, 저희.
아, 카페, 카페.